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사령관님? 에? 허깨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 무리와 마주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거긴 아니죠. 연구 끝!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쳐라, 전사들이여.
좀 잘 보고 소환해 주시면 안 돼요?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어둠 속에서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연구 끝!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연구 완료.
재미있군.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습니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저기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님 마시든가요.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완료. 수정탑이 막히는데 미래가 있겠습니까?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아, 벨시르 원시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라고요.
동력장이 뭔지 알죠? 자나깨나 가스 조심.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재생 시작.
가스는 점검이 필요.
병력을 치료하겠음.
동력장 안에 배치하세요.
구하셨군요. 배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제 말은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에너지가 부족하죠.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볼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거긴 아니죠.
재생 능력
가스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치료 진행 중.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가 펼쳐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재생 시작. 병력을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전투가 펼쳐졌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전투가 펼쳐졌다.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병력을 무엇을 바라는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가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내가 왔노라.
정전이 정말 싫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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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내리안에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up, power up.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나깨나 가스 조심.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빠뿌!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나스페루 우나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치료 진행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적 공격 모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에너지 up하고 power up! 거긴 아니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재생 시작. 병력을 지원했음.
그림자 파수 배치 준비 완료. 시간 정지 준비 완료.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
제재!